반딧불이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맹산 반딧불이 자연학교입니다. 생태계 보존 상태가 매우 좋아 시민들의 자연학습장으로 이용되고 있는 곳이죠. 애벌레가 기어다니고 딱따구리가 집을 짓고 개구리들이 노니는 질 좋은 땅과 물이 있는 맹산의 다랑논. 이곳을 지키기 위해 어린 친구들이 기쁜 마음으로 모내기도 하고 바로 이곳에서 반딧불이 축제가 열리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도시숲에 살고 있는 반딧불이를 보기 위해 그리고 지키기 위해 해마다 모여 더 풍성한 서식지가 되기를 기원하고 있어요. 현재 생태계 복원을 위해 습지 조성, 나무 심기, 수질 개선, 시민 참여 프로그램 등의 활동들을 맹산 일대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들이 일정 수준의 성과를 거두어 맹산의 밤하늘을 반딧불이가 다시 밝히고 있습니다. 애반딧불이, 파파리 반딧불이, 늦반딧불이를 포함하여 맹산에서는 세 종류의 반딧불이를 한 지역에서 볼 수 있는 명소가 되었습니다. 소중한 우리의 반딧불이 함께 지킬까요?